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파워로직스 시가 3.65%로 시작을 해서 현재 장중 고가 15%에 육박하는 급등세를 보여주었고요. 종가 13.5%로 마감하면서 초전도체 테마의 차기 대장주다운 모습을 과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강세를 보인 데에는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요. 자, 해당 이슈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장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38,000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미 지난 12월부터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브리핑을 통해서 초전도체 테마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저가 대비 80%, 70% 급등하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초전도체 테마입니다.
자, 파워로직스가 신성델타테크를 이어서 차기 대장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오늘 15%에 육박하는 고가를 기록하고 다시 한번 고가를 갱신한 것은 의미 있는 상황인데요. 자, 무엇보다 현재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상단 밴드를 돌파 시도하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미 파워로직스가 9월부터 이어져 온 박스권 조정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돌파 시도만에 의미 있는 상승을 나타내 주었는데요. 자, 박스권 매집이 상승 파동으로 전환하면서 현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상단의 저항 추세를 돌파하는 의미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현재 17,000원 그리고 16,000원 구간에 의미 있는 지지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20,000원과 25,000원을 바라볼 수 있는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현재 파워로직스에 대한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요. 자, 최근 20거래일 그리고 40거래일의 투자 동향을 살펴보시면 외국인이 10억 내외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15억 내외로 지속적인 매수를 해오면서 파워로직스의 평균 가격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매매 역시 오늘 고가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 매도를 거듭하다가 장 마감 기준으로 37억의 순매수로 마감한 만큼 현재 시장에서 초전도체를 비롯한 파워로직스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주봉을 확인하시면 파워로직스에 대한 종목 흐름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미 지난해 7월부터 상승을 시작한 파워로직스가 고점, 저점 대비 290%에 육박하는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눌림에 대한 반등 없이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는데요. 고가 대비 70%의 하락을 보여준 이후에 9월부터 12월까지 4개월에 걸친 박스권 매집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을 확인하였고요. 자, 무엇보다 초록색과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는 세력 매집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해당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자, 해당 지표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자, 주봉을 통해서 전략적인 매집을 확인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4개월에 걸친 매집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음 파동을 위한 상승을 시작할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기적인 관점에서 중기 1파의 눌림이 4개월 동안 발생하였고 현재 새로운 3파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무엇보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를 통해서 새로운 3파 상승을 만들어낸 만큼 세 번째 돌파가 의미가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이 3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는 것은 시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는 만큼 거듭 강조드려도 아깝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셔야겠고요. 분봉을 통해서 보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파워로직스에 대한 흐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미 파워로직스가 상승을 시작한 1월부터 꾸준히 추적을 해오고 있었고, 현재 저가 대비 75%, 그리고 2파 눌림 대비 91%, 그리고 4파 눌림 대비 63%의 상승을 확인하였는데요. 파동론적 관점에서 1파, 그리고 3파, 그리고 5파가 현재 진행되고 있고, 2파 눌림에 대한 부분, 그리고 4파 눌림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무엇보다 눌림에 대한 구간이 중요한데, 자, 노란색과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간에서 자, 1차 눌림 그리고 2차 눌림을 말씀을 드렸었고, 3파 상승 때에도 1파 눌림과 2차 눌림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해당 구간에서 명확하게 눌림이 발생해 주었고, 중간 가격에서 그리고 첫 번째 눌림 가격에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와주었죠. 자, 특히 초록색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는 세력들의 상한가 시그널까지 포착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파워로직스에 대한 가격 전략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이 세력 시그널은 물론 상한가 시그널 포착을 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재차 빼앗아 와서 다시 한번 가격을 상승시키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대응 전략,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른쪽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17,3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만큼 2024년 한국 증시의 핵심적인 종목으로 올라설 수 있을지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추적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